예, 반갑습니다. 영프로입니다. 예, 지금은 오늘은 예, 대패 삼겹살을 예, 여러분들께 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대패 삼겹살에 어, 마늘과 마늘과 이렇게 대패 삼겹살을 같이 섞어서 이렇게 오늘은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마트에서 이렇게 새송이 버섯이죠.
네.
새송이 버섯을 한 움큼 이렇게 사서 왔습니다. 예, 새송이 버섯을 예, 저렇게 사와서 이거를 같이 구워 보겠습니다. 새송이 버섯을 세팅하고요. 예. 자, 새송이 버섯 들어갔습니다. 예. 번, 예, 세 번 들어갔습니다.
많이 넣어.
예, 마무리 일단 다 들어갔고요. 예, 여기다 소금을 조금, 예, 예,
소금 넣었어요. 소금 넣는데 새송이 버섯 조금 더 넣어야 돼요.
예, 후추 조금 투하 부탁드립니다.
그
후추 약간,
나중에 찍어 먹으면 되니까 후추는 안 넣어도 되고.
후추 약간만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 약간 소금을 넣었는데
음. 소금 위에 야, 예, 약간 넣어주시고요.
버섯 때문에.
후추 약간만 좀 집어주세요.
예, 예, 후추가 약간 들어갔고요. 예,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